자, 이순기 3분 영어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76일째 number 1. People who always take. 사람들 항상 가져가고 and rarely give. Rarely는 거의 뭐뭐 아니답니다. 거의 주지 않는 사람들. 즉 가져가기만 하면 된다. 가져가기만 한다 이거죠. Who seem to feel superior to you. 또는 너보다 뛰어난 것처럼 느끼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들. 즉 뭐 잘난 척하는 사람들. 예, 이런 사람들은 are not nearly your friend. 정말로 너의 친구가 아니다 이런 얘기죠. 예, 우리가 비교급 다음에는 보통 than을 쓰죠. 근데 라틴어 형용사 즉 or로 끝나는 것들은 뒤에 than 대신에 to를 씁니다. 거기에 뭐가 있냐면 superior, inferior, senior 선배죠. junior, 예, 후배, 예, 이런 것이 있습니다. 한번 예문을 볼까요? He is 3 years senior to me. 그는 나보다 3살 위다 이런 뜻이죠. 예. 자, superior to 뭐뭐보다 뛰어난 예문을 보면 My brother is definitely superior to others. 내 형은 분명히 다른 사람보다 뛰어나다. 반대말 inferior to입니다. This wine, 이 와인은 is inferior, 열등하다 이죠. To that, 저 와인보다 in flavor, 맛에 있어서. 예. 예, 그 다음에 number 2 보겠습니다. In other words, 달리 말해서 they are always on our side. 그들은 항상 우리 편입니다. Yet, 접속사를 쓰면 하지만이죠. 하지만 they are also willing to offer. 그들은 또한 기꺼이 offer, 제공하려고 합니다. Constructive criticism, 건설적인 비판을. 이렇게 건설적 비판하는 사람이 있으면 좋은 것이죠. 항상 아부성 발언만 하는 사람보다는요. 예. 자, in other words는 달리 말해서입니다. In other words, it is a result of pollution. 그것은 오염의 결과다. Be willing to, 기꺼이 뭐뭐하다. I think, 그 다음에 대신에 되죠. 난 생각합니다. They will be willing to support you. 그들은 기꺼이 당신을 지원할 것이라고. Number 3 보겠습니다. If friends are people, 만약 친구들이 사람들이라면 who care about each other, 서로 신경 써주는 and who want each other to flourish. Want 목적 to부정사죠. 서로 flourish, 번창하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친구들이라면, 친구들은 그렇죠. 예. Enemies, 적들은 those who, 사람들이란 뜻이죠. 사람들입니다. Who dislike each other, 서로 싫어하고 and wouldn't mind, 자, 꺼려하지 않을, mind 다음에 동명사 오는 거죠. Seeing, 보는 것을 each other fail, 서로가 실패하는 것을, 서로 실패하는 것을 꺼려하지 않는다 이거죠. 예.
그게 적이죠. 예. 자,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 살펴보겠습니다. Mind, enjoy, give up, avoid, finish, suggest죠. 예, avoid 피하다고. 예, make apart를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이런 거 다음에 동명사가 온다. 목적어로. 자, would you mind explaining that again, please? 그것을 다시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see, 지각 동사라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이 같습니다. 예. I saw her dance on the floor. 나 그녀가 마루에서 춤추는 것을 봤다. 정리하겠습니다. 예. 비교급 다음에는 than이 오는데 라틴어 형용사는, 즉 or로 끝나는 형용사는 뒤에 than 대신에 to를 쓴다. 아니, 예, 알아두시고요. 그다음에 in other words는 달리 말해서, be willing to 기꺼이 뭐뭐하다. 그다음에 want 목적어 to 부정사, 그다음에 mind 다음에 동명사, see 지각 동사 다음에 목적어 동사 원형. 예, 이상입니다.